윤호찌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살고 있는 동네의 맛집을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소한 메뉴긴 하지만 임팩트 있는 맛으로 동네에서 진짜 유명한 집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한림대학교 한강성심병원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건너편 길에서 앞으로 쭉 퐁당 퐁당 돌을 쭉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쭉 가시다가 오른쪽으로 돌으신 뒤 앞으로 쭉 쭉 가시다가 여기서 또 오른쪽으로 꺾으셔서 조금만 뚜벅뚜벅 가시면은 제가 추천하는 식당인 예진식품이 나옵니다. 가게 내부는 이렇게 조그마고요. 나이 드신 부부가 운영하는 오래된 노포식당입니다. 테이블은 가게 안쪽에 네 개, 바깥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보면 식당인지 모르실 수 있는데 안에 보면 실제로 구멍가게 느낌으로 간단한 기호식품도 판매하면서 분식류의 음식을 판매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일 인 식사 제한 시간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물은 셀프라서 냉장고에서 꺼내서 따라 마시면 되고요. 물은 결명자차입니다. 저는 일반 김밥, 참치김밥, 그리고 신라면을 시켜봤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문을 열어서 오후 네 시쯤에 닫기 때문에 오후에 가시면 멸치 육수가 없어서 국수라든지 이런 걸 못 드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은요? 아, 김밥은 진짜 별거 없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강하게 먹자마자 확 자극적인 맛으로 끌어당기는 그런 게 아니고 진짜 계속 계속 생각나게 하는 맛입니다. 김밥은 굉장히 부드럽고요. 재료들이 입에서 겉도는 재료 없이 조화롭게 잘 섞여서 씹힙니다.
고소한 참기름 향이 너무 좋고 재료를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만드신 느낌이 확 납니다. 라면은 얼큰한 신라면인데 크게 대단한 건 없지만 내가 살면서 한 번쯤은 진짜로 맛있게 끓여봤던 라면 맛입니다. 맛있었는데 대신에 싱겁게 드시는 분이 계시면 짜다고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김치는 직접 담그신 거라고 하는데 정말 밑에 지방에서 담근 김치 느낌으로 간이 센데 맛있습니다. 물을 하루 종일 먹더라도 계속 먹고 싶어요. 저거 김치를 입에 넣자마자 바로 라면 국물을 입에 넣으면 신기하게 진짜 잘 끓인 김치찌개 맛이 납니다. 아, 지금 편집하면서도 생각나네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맛의 리뷰지만 김밥은 진짜 크게 호불호 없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예진식품에서 김밥하고 라면하고 아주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겉모습은 평범했지만 계속 생각나는 맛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시간 되시면은 한 번씩 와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그냥 끝낼 수 없겠죠. 예진식품에서 밥을 먹었으니 예진식품으로 사행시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진짜 너 까불면 큰 코 다친다. 진짜 너 안 되겠다. 야, 덤벼. 새끼가 너 발차기 왜 이렇게 잘해? 품띠네. 난 노란띠인데. 뭐, 뭐. 뭐 한두 번 뭐 그러나? 아유. 얘기 잘 들어. 진정한 남자는 힘들 때마다 씩씩거리는 게 아니고 푹 하고 웃어 넘기는 게 진정한 남자인 거야. 그런 멋진 남자가 되길 바란다. <laughs> 아이씨.